안녕하세요. 스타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이슈를 빠르게, 하지만 핵심만 딱 짚어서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린이수의 이혼 소식입니다. 소속사 공식 입장에 따르면 두 사람은 충분한 대화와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각자의 길을 걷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느 한쪽의 귀책 사유를 언급하지 않았고 최근 절차를 정리하는 단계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결혼 이후 십일 년 동안 음악으로도 또 한 부부로도 응원을 받아왔던 만큼 아쉬움이 크지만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따뜻하게 응원해달라는 메시지가 함께 전해졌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기억할 점은 단 하나, 사실만 차분히 지켜보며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추측이나 과한 해석은 지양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김종국 씨의 신혼집 이야기가 큰 화제를 모았죠. 본인의 발언에 따르면 서울 논현동에 마련한 집을 대출 없이, 즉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이자 내기 싫어서, 그리고 투자 목적이 아닌 실거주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재테크를 권하지 않고 본인은 오랜 기간 저축으로 준비해왔다는 코멘트도 전했는데요. 요즘처럼 금리와 부동산 이슈에 민감한 시기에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을 했다는 점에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숫자나 규모보다 각자의 소신 있는 선택이라는 메시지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이슈입니다. 최근 K-팝 아티스트의 신곡들이 빌보드 차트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인 차트인 핫백과 앨범 차트, 그리고 글로벌 이백까지 발매 직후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해외 방송 투어 효과가 맞물리면서 상위권 진입 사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영어권 청취자들 사이에서 퍼포먼스 영상과 챌린지 콘텐츠가 함께 확산되며 발매 십이 주 차에 성적이 빠르게 튀어오르는 패턴이 이제는 익숙해졌습니다. 노래 자체의 중독성, 뮤직비디오의 콘셉트, 팬덤의 조직적인 스트리밍 가이드가 합쳐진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K-팝이 단순한 한 번의 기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과를 만들고 있다는 점이 이번 주에도 확인됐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린이수의 합의 이혼 소식, 김종국 씨의 전액 현금 신혼집 선택 배경, 그리고 해외에서 이어지는 K-팝의 빌보드 성과까지 살펴봤습니다. 사실을 중심으로 전했고 과도한 추측은 배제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차분한 의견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정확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